다이어트 vlog 칠, 팔 일차. 요 며칠 진짜 클린하게 하루 한 끼만 쉐이크로 바꾸고 식단 조금 신경 썼더니 그래도 일주일 안에 이렇게 관리한 티가 좀 나지 않나요? 칠 일차 첫 끼로는 계란, 닭가슴살, 야채 다 같이 예쁘게 담아서 먹어줍니다. 중간에 간식으로는 전날 만들어둔 밀닷 아이스크림 맛있게 먹었어요. 저녁은 정신없어서 그냥 포케 시켜 먹었고 팔 일차 아침 첫 끼로 밀닷이랑 계란 두 개로 배 빵빵하게 채웠어요. 여러분, 밀닷은 진짜 물에 타도 맛있어요 이렇게 거짓말 안 치고 진짜 물만 타세요. 그냥 쉐이크 하나 맛있게 먹자고 우유 타면 칼로리 삼백 넘는데 그거 너무 아깝잖아요. 맛도 흔하지 않은 맛들만 있고 그냥 장점이 진짜 많아요. 정말 자신 있는 제품이니까 쉐이크는 밀닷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고, 붓기템도 하나 챙겨 먹고 에메랄드 워터 하나 타고 운동복 입고 오늘 피티 수업이 있어서 후다닥 나가볼게요. 지친 몸을 이끌고 식단 후다닥 만들어서 행복하게 먹으면 끝!